네, 이곳은 현재 텔 야브네입니다. 텔 야브네. 유적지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. 네, 그런데 이곳이 왜 중요한 곳이냐 하면 구약 성경이 정경화되는 데에 얌니아 회의가 있었던 얌니아입니다. 여기가 텔 야브네. 이렇게 공교회가 있었고, 또한 여기에 산헤드린 공회도 이곳에 있었습니다. 이곳이 바로 텔 야브네라고 하는 곳입니다. 얌니아 회의가 있었던 구약성경 정경화 장소.